오케이.
아, 이게 사람이 진지하지 않게 유쾌하게 치고 싶었거든, 진짜. 안 돼, 안 돼.
자, 한 달 노예살기빵이고요.
진지해진다.
이게 결승전입니다. 앞에 네 판을 쳤는데 2대2라서 여기서 이기는 사람이 최종 주인님이 되시는 거고요.
맞아요. 네.
자, 긴 말 없이 바로 가시죠.
오케이. 이기고 땡구야라고 부르기, 땡구야.
땡구야, 땡구야 좋네요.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고마워, 승구야.
오케이. 하나, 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일단 최선을 다해서 쳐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어쩔 수 없어, 이런 것까지. 오. 아니, 야, 뭐해.
까비, 까비.
아이씨. 아, 뭐하냐?
갑자기 뛰어올라서 깜짝 놀랐네.
같이 헤매, 같이 헤매, 같이 헤매.
오.
좋아. 아, 이게 너무 약하다.
와. 오.
지렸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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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조금 굴게 쳤다.
오.
아, 이렇게 간다고, 진짜로? 아, 그래. 아, 설레발이 아니라 이게 먹으면 빅볼인데 못 먹으면.
저 이제 그런 말 안 믿어요.
그래요. 그냥 치자, 그냥 치자.
그냥 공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아, 빅 볼 주시지. 이런 거 빅 볼 아니잖아요, 선생님. 어우, 씨. 아, 개지랄 뻔 공이다, 이거. 아, 약하지.
아, 잠깐만요. 이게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그걸 몰라.
오.
아, 잠깐만.
야.
아, 이게.
아, 요상하네.
아, 야, 이게 죽어.
와. 아.
제발! 오케이.
오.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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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좆될 뻔했다. 어이?
오잉?
어이?
그냥 예술구를 치는구만.
운 좋다고 절대 당신한테 뭐라 안 할게요. 아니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치는 거야 계속 성준아? 세 번 쳐서 세 번 다 실패하네.
죽지 마.
와.
원크로 그냥 치는 거지 이런 거는.
와우.
아, 죽었다.
아니!
야, 너는 생각해라.
아, 나 생각 안 하고 친 거 이렇게 되냐?
야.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나도 좋았으니까 미안해요.
야, 그쵸, 그쵸. 아, 맞네.
또 운으로 뭐라 하려고 그랬어. 아니야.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그래. 승씨도 운 좋았잖아.
아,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해해주니까 얼마나 좋아.
맞아. 어, 그렇지. 이건 아니었죠.
그래, 그래.
어, 그래.
서로 이해하면서 살자고.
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생각 주머니가 열리는 공이 오긴 했는데, 왜냐면 이게 키스가 있기 때문인데, 그것이 그렇다고 위로 치자니 저게 죽을 것 같아서 무서운 것이고, 짧게도 어려운 것이고, 그렇다고 길게 치자니 길게 죽을 것 같아서. 아, 키스 무조건 피하네. Nope. Nope. 어? 아, 걸리네?
한 번 더. 병력일선 뺏어와. 병력일선 뺏어와.
3연발, 4연발, 5연발까지 가겠네, 이건.
아, 힘이 없을 것 같은데. 굴러갈 수 있니?
아.
쏘리.
근데 오늘 진짜 잘 구르네, 평소보다. 치고 나가면서.
아, 좋아. 뚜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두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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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두루. 와, 씨, 근데 어떻게 이렇게 구석에 가버리냐? 와, 튀었다.
야야야, 갈 거. 야야야야야야야.
나는 뭐야? 저 쫑다 마칩니다. 아, 너무 정면 쫑.
야, 이 휘어리가 안 나가지고 이렇게. 아, 씨, 쫑이 나네.
죽더라도 물어봐? 아, 땡겨버려.
와.
야, 나도 어렵다, 야.
디테일이 너무 부족하다, 디테일이.
어려워. 키스하자. 나 팔 걷었다, 이제. 진영이 팔 걷었어, 여러분.
아, 백타쫑이야. 백타쫑이고 백타쫑에 뒤져, 너는. 원쿠는 없는 공이야. 아씨.
쫑은 운인데, 아, 쫑은 운인데.
힘이.
오.
아, 이거 하나 넣었더니 또 하나 들어오네. 관통샷을 해볼게. 아.
선생님 이리 오셨는데요?
어? 아, 진짜 미치겠다. 왜 죽었어?
아, 진짜 키스.
어. Nope. Nope. 아니! 아, 진짜 나는 자격이 없다 이게.
가세요. 가세요.
아니, 양방으로 얇게 치면 저 뒤로도 들어가게 친 건데 그게 얇게 안 맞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진짜. 아.
두 개.
아, 회전 타줘.
어떻게 쳐야 돼? 어떻게 방법 찾는다 나.
자, 제 생각에 메커니즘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세워칠 수 있냐 봐. 있어. 있는데 이제 여기는 방수가 없잖아. 큐거리도 없잖아. 그러니까 이걸 세워치겠다라고 딱 정하고 들어가. 그리고 딱 한번 봐. 아, 이게 2로 갈지 3로 갈지 1으로 갈지 딱 봐. 아, 까비.
이게 없어?
딱 봐. 비껴칠지. 그렇지. 1번인데 키스 있을 것 같아. 그럼 키스가 어떻게 있는지 봐. 정다리를 타고 날라오면 키스가 있겠네. 그럼 단을 태울 수 있나 봐. 그래서 비껴치기로 가겠다. 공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려워졌어. 자, 어렵다 인지하고 치는 거야. 앞돌 짧게 있는데 키스 있어. 뒤돌 큐거리 어려워. 미친 세워치기다. 기도해.
나도 체크 좀 할게. 양빵 없어. 바로 갈 건 바로 가고. 아이. 아, 죽는 것까지?
지금 이거 오버만 안 쓰면 되는 거야. 오버만 안 돼. 뒷공은 생각 못했다. 그렇지. 세워치기겠네 보통. 딱 이런 공은 그냥 세워치기인 거야. 딱 왜? 일적으로 바뀌었잖아.
줄였다.
국물 세워치기. 제발. 아! 아, 두꺼워.
Nope.
아, 진짜.
Nope.
야야야야. 오! 야, 이거 어렵다. 이거는 양쪽 글씨가 다 어렵고. 키스야!
와, 아, 이래도 된다. 와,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지, 이건 또 이제. 쿠션?
쉬어.
내가 이거를 뭐 조절을 해서 뭘 치겠다? 그런 어줍잖은 생각 빼.
아, 길목 마다마다 다 막아버리네. 아, 쏘리, 쏘리, 쏘리. 아.
한땀 한땀 좋아. 왜 이렇게 빡세?
아, 진짜.
미안합니다.
한땀 한땀 칠 때 잘 치네. 쌍대. Good shot.
쉽지 않다 진짜 이게.
오, 잘 치는 줄 알았는데.
오, 뚫었다. 길은 하나다.
이거는 쫄리는데?
길은 하나야!
개 떨려.
아. 와! 진짜. 와! 와!
아.
진영아, 너 왜 이렇게 잘 치냐, 당구를.
뭘 잘 쳐요.
아, 진짜 가리지 마. 세워, 앞돌. 잘 찔렸다.
아! 씨발.
그래! 얘 나 가자 그냥. 오! 오! 뭘 친 거야, 이 새끼. 아니, 나 근데 이거 어떻게 치는 거야?
치지 말고 쉬운 공 줘.
아, 너 포기야, 야.
아, 씨발, 개 쫄았잖아. 나 막 니가 치다가 너무 쫄려, 진짜로.
아!
아, 이게 자격이 없어요, 이 선수.
이거 안 태우고 여기 떨궈서 해볼게.
어, 지렸다. Good shot. Good shot. 그만 쳐, 이제. 한 쳤잖아. 그리고 나도 하나 치고 같이 핑퐁 해야 재밌지. 그만 쳐.
무조건 칠 수 있는 공. 끝내, 제발.
아, 저렇게 들어가? 아, 이거 이렇게 접세기 쳐보고 싶지? 씨. 접세 안 되겠지, 근데?
아, 이긴 줄 알았는데 진짜 이걸 또 치네. 좆됐다.
아, 개 떨리는데, 나?
나도 떨린다.
아, 짧다. 그렇지. 아! 아! 어! 자, 일단 뭐 꾸역승 겨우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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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고 신중에 신중에 신중을 가해서 겨우겨우 이겼는데 정확히 철웅이한테 진 이후부터 혼자 계속 연습을 했어요.
아, 이렇게 차면 좀 기네. 네.
안 한 게 아닙니다, 절대.
네. 네네네.
5 and half도 좀 공부하고 뒤돌도 라인 좀 배워보고 그리고 안 될 때 또 우정이 형한테 또 물어보면서 틈틈이 진짜 연습을 했습니다만 해도 이렇게 되는 거 보면 아직 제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네. 아, 네. 제가 이제 한 달 동안 받들면서 예, 노예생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근데 연습을 한다고 실전에서 바로 이렇게 다 되는 게 아니네요.
그게 그쵸, 그쵸.
예.
예.
연습을 더 하겠습니다.
저도 연습을 하겠습니다.
절대 절대 이겼다고 거만하지 않습니다.
네.
재밌게 칠 땐 재밌게 치는데 저는 재밌게 못 치는 것 같아요.
아니요, 재밌게.
죄송합니다.
<laughs> 당신 재밌다는 댓글 얼마나 많은데.
아, 나 근데 진짜 못하겠어.
뭘요?
존나 진지해 사람이 치면은 못 견디나 봐. 나 많이 배운다.
사실.
앞으로는 이제 천하제일 시즌 3가 진행이 될 건데 영상으로 보시기에 와, 저 새끼들 둘 다 개팰 수 있겠다 하실 수 있지만 네, 절대 긴장되고 하면 쉽지가 않다.
또 막상 나와보면은 또. 네, 예. 저희도 그 공지 영상이 올라가기 전까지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좀 참가하실 분들 있다면 준비를 해주시고 저희가 나중에 정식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케이, 고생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인님. 아, 열심히 배웠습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너무 어렵다, 당구가. 아니.